저는 제 기준입니다. 제 기준. 개인차 있을 수야 있겠죠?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제모 효과도. 그리고 실제로 진짜 제가 일부러 회색깔 나시, 회색깔 긴팔 이런 거 입고 운동까지 해봤거든요. 땀이 안 나요. 그래서 피티를 받을 때도 헬스장 선생님이 되게 신기하는 거예요. 왜 땀이 안 나냐면서.
음, 음.
그래서 그냥 어, 저는 원래 땀이 없는 체질이에요. 없는 척 했거든요.
<laughs>
근데 원장님 덕분이라는 거. 예, 진짜 핵폭탄급 인정이에요. 예.
네, 그 겨드랑이의 땀과 냄새, 털이 나는 것 때문에 고민이 있다면 미라드라이가 어, 굉장히 아주 혁신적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음, 맞아요.
이제 미라드라이 같은 경우는 그 <clears throat> 털이 난 부분에 있는 땀샘들을 하나하나 어, 전기 그 고주파열로 해서 싹 지져버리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땀샘이 타버리니까 겨드랑이에 털 같이 타버리니까 자연스럽게 땀샘이 없어지고 또 우리 피부에 특별한 작용을 안 하면서 어, 상처를 주지 않고 어, 치료했으니까 아주 일석이조.